그렇지, 그렇지. 야, 다리 생긴다, 다리 생긴다, 다리 생긴다. 오케이. 야, 사과 던져. <laughs> 야, 이게 사과 이거 원거리 공격하는 거네 이거.
먹는 거 아니었어.
아니 어쩐지 사과 맞는데 막 데미지가 많이 달더라고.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넷이 진행할 컨텐츠는요, 마인플렉스라는 해외 서버에 있는, 움직인다. 이게 되게 신기한 시스템이 있더라고 이게. 이거 뭐야?
아!
이게 서버 로비에서 사람들을 막 납치할 수가 있어요.
어때? 나 소 납치했어.
자, 아무튼 마인플렉스에서 즐기는 더 브릿지스라고 하는 PVP 컨텐츠예요.
어때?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저희 여기 4명이, 아, 야, 납치당했다. 잠들아! 야, 이거 손은 뭐냐?
<laughs>
손은 뭐냐?
돼지 납치했어. 이거 봐.
<laughs> 깨알 재미들이 있네.
내 소야, 내 소.
비콘.
일로와, 일로와, 다 일로와.
<laughs> 야, 이게 뭐야?
납치 대결. 아.
야, 쩔어, 쩔어. 오, 야, 돼지, 너 동물농장 주인이네.
예.
자, 이제 닭도 잡아. 닭 어딨어?
나
있어.
여기 있어, 저기 있어.
멈췄어.
어?
여기 있다.
내 화면 멈춰 있어.
야, 여기 닭 저기 있다.
닭. 너, 야, 너.
닭, 야, 닭 여기 멈춰있는데? 얘 뭐야?
나 멈춰 있어.
아, 나 납치했어.
어?
닭은 내 거야.
시간이 정지됐다고.
나갔다 들어와. 나갔다 들어와.
<laughs> 이거 뭐야?
내 거야. 잡았어.
잠깐만, 없어졌다.
나갔어, 나갔어.
나왔어? 다시 들어와봐. 자, 그러면 잠들이가 PVP 컨텐츠 방에 들어가면 바로 시작할게요.
됐다. 파티 돼 있다.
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예.
예, 갑니다.
예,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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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갑니다.
네, 네.
예.
오.
오.
어우, 됐다, 됐다, 됐다. 오.
오케이.
어디쯤, 어디쯤.
오, 일단 팀 정해야지. 여기, 여기.
불불불불불불.
블루, 블루, 블루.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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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그, 개그, blue,
오케이.
오케이.
blue, 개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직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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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업.
오케이, 오케이, 직업, 직업, 직업.
사과가 좋아, 사과.
직업은 사과가 좋더라고.
사과? 맞아, 이거 사과야.
제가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사과랑 이 도끼밖에 못 골라요. 저희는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이 gems라고 해서 오른쪽 편에 보이시면 이 코인 시스템이 있는데요.
직업.
이 gem을 모으시면 다른 직업들도 고를 수가 있어요. 야, 일단 한번 이겨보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마 4개의 구역으로 나뉠 거야. 4팀으로 나뉘어가지고 이제 10분 동안 자원을 막 구해. 그 다음에 10분이 지나면 이게 원래 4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데가 막 다리가 연결되면서 서로 막 PVP가 가능하거든?
예.
예.
오.
그래가지고 이제 최후까지 살아남는 유저가 있는 팀이 이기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사람이 없나?
근데 이게 한 번 죽으면 근데 그 뭐야, 그냥 관전자 되니까 우리 좀 뭉쳐다니면서 절대 죽으면 안 돼, 알겠지?
아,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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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봐봐.
뭐야?
수박 뿌려, 사람이.
어디?
뭐야? 이거 뭐?
제 스킨 봐, 저기.
어디, 어디?
여기 수박 뿌려, 수박.
여기.
어디?
여기 돌 쪽에, 여기.
돌? 돌?
여기, 여기, 여기. 저기 봐봐, 저기.
저기 어디?
어디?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제 검은색 광부가 있어, 저기?
그건 뭐야?
<laughs> 어휴, NPC야?
NPC 아니지?
NPC 아닌데?
아니야, 돌아다녀.
안녕하세요.
아니야, 야, 이분 짝눈이야, 짝눈.
안녕하세요.
<laughs>
오른쪽 눈이 더 큰데?
그러네?
너무 현실적인데?
안녕하세요. 어휴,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한다. 아, 괜찮아요. 직업에 귀천이 어딨나요?
예. 아이고, 귀여워.
<laughs>
마인크래프트는 광부가 짱짱이죠. 걱정하지 마.
귀여워, 귀여워.
여기요. <laughs> 야, 이렇게 둘러싸지 마, 이거.
뒤에 지퍼 있어. <laughs>
어?
야, 돈 내놔, 씨.
조폭인 줄
야,
야, 얼마 있어?
알아.
얼마 있어?
야, 다이아 좀,
아, 도망가잖아, 도망가시잖아. 아이고.
야, 다이아 좀 캤냐?
왜 여기 Wither 있어, Wither.
<laughs> 어디?
어디 어디?
그 아래 여기 Wither.
어디?
왜?
우리
어?
오, 위더다, 위더.
Wither.
위더다. 야, 이거 스킨 보는 재미. <laughs>
<laughs>
<laughs> 있어봐.
아, 또 도망가잖아. 둘러싸지 마.
어?
어?
돈 내놔, 씨.
아, 돈 내놓으라니. 뭔 소리야. 자, 더 브릿지스라고 하는 네 팀으로 펼쳐지는 미니게임, PVP 미니게임 한번 해볼게요.
응. 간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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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30, 40명, 40명. 오, 풀방, 풀방.
오.
오, 쩔어.
오케이.
가죠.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버섯 맵이네 이거?
오, 버섯맵이다.
버섯맵이다.
Hi?
Hi.
여기 그거 있네. 화로하고 쓸 수 있네 여기.
아, 그래?
안에 있어.
공동화로가 있나 보네?
뭐야?
잠들아, 너 왜 사과 던지냐?
사과야. <laughs>
야, 내 거다잉? 아,
하나.
아싸.
야!
<laughs>
이 10분간 자원을 채취하고 이제 상대 진영으로 연결이 되면 PVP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거라니까 이거. 도티, 아, 내 나무.
아, 내가 깼어.
아, 나 3개나 캤는데 하나도 못 먹었어.
아, 니가 캐.
야, 내가 깼건 3개 캤는데?
아, 그래?
역시 혼자 살아야 돼.
똥돼지야, 니가 캐.
그래, 그냥 해. 그거 되게 그러네.
그래, 같이 좀 쓰자. 아이.
그래, 맞아. 누가 먹어도 같은 편인데.
아니, 같이 쓰는 게 아니라 혼자 쓰잖아.
<laughs> 아, 나 이 못된 거 봐. 있자?
오케이, 벌써 돌곡괭이야. 아, 뭐야?
오케이.
아우.
야! 너 뭐 하는 거야? 어?
야, 너 왜
아, 아니야.
아이, 못돼가지고.
못된 짓 해?
아니, 같이 좀 씁시다 그거.
야, 비콘이 성격 파탄 났어.
아니,
에이.
아, 나 진짜.
같이 좀 씁시다 그거. 야, 잠깐만 캐지 마. 나 곡괭이 만드는데 캘라고 하네?
있자?
야, 연장자 우대해.
야, 캐지마, 캐지마, 캐지마.
알았어.
잠들아, 잠들아, 냅둬봐.
오케이.
형 이제 얼마 안 남았지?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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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케이. 돌곡괭이 하나 만들어주고요. 철구하러 갑니다. 석탄, 석탄.
우리도 계속 광캘래?
어?
계속 광.
우리 몰아줄래?
그럴까?
근데 광캐다가 찾아오는 사람 우리 맞이하면은.
근데 아, 그니까 적당히 적당히 캐고 같이 말하고 올라가는 거지.
근데 차다리 금이다.
아, 비콘이는 이게 되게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몰아줄까, 한 명?
생각이 단편적인 친구네, 이 친구.
다이아 몰아주자.
어?
어때?
형 몰아주자, 형.
어?
저요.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 형 다이아 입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응.
이제 죽으면은 이제 욕먹을
왠지 좀.
뭐야?
준비하고요.
던졌다, 던졌다. 안 돼, 안 돼.
죽으면은 욕 먹고요.
어? 아, 어?
아, 그러네. 이게 안 좋네. 다이아 몰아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닭 줄까, 닭?
<laughs> 아니야.
아니야, 형 몰아줘야지. 연장자 우대, 연장자 우대.
아니야.
<laughs> 야, 무슨 연장자 우대야.
도라스 줘야지, 도라스 줘야지.
실력 우대, 실력 우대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어?
도라스 드리자.
실력이 좋으니까 받는 거지. 무슨 연장자야,
하하하하.
헤헤헤헤.
무슨.
아, 내 석탄입니다요.
아.
<laughs>
비코나! 아, 좀 양보 좀 하고 그래.
어?
좀 드려. 어?
아니, 이분이 내 앞에서 막아!
어.
나 캐려고 하는데.
<laughs> 그러면은, 어유, 그래, 막으세요. 그럼 되잖아.
딴 데 가, 니가 딴 데 가.
아, 제가 다른 데 가겠습니다.
그래, 네가 딴 데 가면 되지. 어?
하하.
그분이 거의 캐고 싶으시다는데 왜 그래?
죄송합니다. 제가 감히 캐시는데
아, 나 진짜 되게, 어?
민폐를 끼쳤네요.
아이, 속 좁네, 속 좁네.
속 좁네, 속 좁은 친구네, 이 친구.
<laughs>
몰랐는데. 여기, 어!
사람 짱 많어.
형, 이제 알면 되지 뭐.
어!
설마 죽었다거나.
아니야.
설마 죽을 위기에 처했다거나.
아니야.
벌써 초를.
나이스.
야.
나이스. 야, 잠깐만.
아예 안 훔쳐지네. 에.
아, 근데 우리 다이아 못 캐는 거 아니야?
오케이.
<laughs> 못 와줄래도?
나 다이아 하나 구했어.
어.
그냥 받은 거지 구한 게 아니라.
아니야.
받은 거지?
아니라니까?
것 같은데? 형 선물 받았지?
아니야, 내가 캤어.
에?
받은 거지?
지금 철곡갱이 빨리 꺼요.
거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곡갱이 만들지 않아도
맞아. 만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어?
다이아는 어떻게?
아니, 지금 굽고 있다고, 그래서.
<laughs>
받은 거지?
어?
받은 거지?
아니라니까? 철곡갱이 만들고.
근데
오.
나 철이 하나 나오는데?
여긴 좀 좁은 것 같다, 근데?
하나, 두 개. 다이아 두 개.
철이 너무 많어.
다이아 두 개 캤어.
나 철 한 개도 못 캤어. 아, 세 개 캤구나.
나 철 한 개도 없어. 어떡해.
아, 철이 12개야. 너무 많어.
아니야, 열심히 열심히 캐봐.
아, 그래?
나올 거야.
근데 여기는 중앙에 템 뭐 있을라나? 궁금하네.
모르겠네. 아까 활이 없었던 것 같은데?
철 내가 먹었었어.
있었어.
아, 있었어?
내가 먹었.
오케이.
그거 죽었어 바로.
<laughs>
야,
철곡갱이 하나 만들었으니까
야, 빨리 경계하고, 경계하고. 누가 올까봐.
열심히 광질합니다. 야, 이거 밑으로 빠지는 데 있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조심해, 조심해.
구멍 난 곳 있어.
여기 아예 섬이네. 잠들아 안녕?
안녕. 나 나무 하나만
열심히 캐네.
뭐야, 뻥 뚫려 있네.
나무 여기. 자, 야, 여기 먹어.
줘. 어, 고마워. 어디?
여기 줄게. 자, 여기.
나무 설치해 놓은 것 같은데? <laughs>
어. 착하네, 착하네. 비커나 좀 배워. 씨.
나도 얼마 없어서 그거밖에 못 주겠다.
어.
마음 같아서는 더 많이 주고 싶은데. 하하하.
사기치지 마.
<laughs> 야, 뭐야. 우리 두 명 없어졌어. 아, 나.
뭐야, 우리 무슨 블루 블루 개그 개그 팀 아니야?
아!
야, 레드 10명이네?
큰일 났다. 수적으로 또 졌다.
아니야, 뭘 져. 이길
나 근데 철도 하나도 안 나오고 왜 이러지?
나 안 나와.
수 있어. 야, 여기가 은근히 자원이 잘 안 나오네, 이 맵은.
돌밖에 없어.
이 맵 좁아. 그리고 사람들 왜 이렇게 많지?
아니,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지, 왜 그래.
그래, 너.
그래.
미안해, 미안해요, 사람들.
<laughs> 자, 네, 열심히 좀 자원을 구할게요. 되는 대로. 아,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이쪽 편에. 오, 여기 사람들 있네, 여기. Anyone have extra diamond? 남는 다이아몬드 있냐고 물어보는데?
어?
없는디요.
어쩔 건 없어, 씨.
에, 남는 다이아몬드 있으면 주겠나, 누가?
아.
아, 철만 나와.
아, 철도 안 나오네?
나 철 3개.
철 26개야, 26개.
나 철도 안 나와.
나 철 네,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철?
철부자야, 지금 나.
철덕이야?
너 진짜 많이 캤다.
아, 또 철만 나와.
나 철새도 못 만들 것 같.
나도 철새 못 만들겠네, 나.
내가 나눠주면 되겠구나.
나 다이아는
나 신발.
다이아!
구했는데.
다이아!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딴 사람 발이었어.
아,
아이, 뭐.
발 보고 다이아라고 하니.
아니, 어떻게 그럴 수
눈이 없나?
<laughs> 이 사람 발이 다이아.
있지? 야, 여기 좀 위험하다, 여기. 좀 빠져, 여기 떨어지겠다.
응?
형, 맨 밑에 있지 마. 맨 밑에 조심해야 돼.
야, 맨 밑에 좀.
오! 오! 오!
맨 밑에 조심해야 한다니까.
떨어졌다. 오!
야, 조심해.
오! 오!
다이아.
나이스.
나이요?
나이스. 철.
아싸, 다이아 검 만들어야지, 이제.
야, 이제 3분 남았는데?
큰일 야, 나 뭐 없어.
아이, 철 다 구해야겠다.
어쩔 수 없지, 뭐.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지.
어우!
괜찮아. 사람 죽여서 먹자.
아니, 이분이 내 밑에 이렇게 자꾸!
어? 왜 그래?
잘 가.
왜 그런 분이 있다니까. 다이아 또!
오, 나이스.
다이아 4개야, 나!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검 하나 만들어줄까? 아니면 내가 갑옷 만들까? 하, 고민되네.
갑옷, 갑옷.
야, 네가 그걸 왜 고민해? 연장자 드려야지.
뭐.
야, 무슨 소리야. 연장으로 맞을래?
뭔 뜻이야, 저게?
미안.
그럼 아니야?
미안.
뭔 드립이야?
<laughs>
<laughs> 어?
형한테 다이아 주겠다는데 왜 그래?
야, 2분. 아, 빨리 구워야겠다. 계속 광질을 해도 되긴 한데.
오케이.
근데 여기 캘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없어.
어차피 다들 고만고만 할 것 같은데?
나가야겠다. 야, 이거는 중간 싸움이다, 이거는.
이거 진짜 이건 중간 싸움 같아.
근데 나 갑옷이 없는디? 아, 큰일 났네.
빨리 나가자. 일단 여기서 굽고 갈까? 여기서 굽고 갈게요.
올라가야 돼, 이건. 이건 중간,
다이아는 그럼 도티 형 몰아준다?
어?
이거
아니야. 너네 검 써, 검 써.
중간 싸움이야.
나 다이아 2개 있어.
난 어차피 없어.
잠들아, 너, 잠들아, hi?
빨리, 빨리, 빨리.
10개 다 만들었다.
다이아 2개 줄까, 너?
야, 야, 일단 하자. 일단 만들어, 빨리.
자, 다이아 2개 줄게, 너.
오케이, 고마워. 비코나, 야, 야, 빨리 꼽자, 빨리 꼽자.
아, 왜 던져지는 거야?
나 6개밖에 없어, 철.
4개 4개 구울게요.
나 3개인데?
뭐야?
아.
야, 우리 그지야, 빨리 딱.
<laughs>
야, 우리 괜히 중앙에 싸움 하러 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 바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그리고 일단은 빨리 도망가야 돼.
먹고 튀어야겠어.
도망가야 돼. 일단은.
먹고?
먹고 그래야지 계획을 세우지.
중간이 어디지? 야, 저기 중간 땅 좋아 보이는데?
어디? 저기, 야, 저기 아니야? 저기? 뭐 벌써 갔는데? 뭐야?
어?
벌써 갔다고?
저기 아니야? 저기 아니야?
어떻게 벌써 가?
잠들아, 저기 중앙 아니야?
아, 얘 비콘이 답답하네, 이 친구.
아, 저기 아닌가 봐.
예, 정확한 정보를 좀 주지 않을래?
여기 맞아.
저기 맞다고?
오케이, 좀 구워요.
야, 너 수박 어디서 났냐?
아, 수박도 있어? 수박 어디서 넣었어?
아, 사과구나. 미안.
야, 아, 진짜 하다 하다 진짜 굉장하네, 이 친구.
와, 눈이 없나 봐.
노답이야, 노답.
<laughs>
야, 내 철 노리지 마!
있죠?
야, 뺏지 마.
아, 올라갔는데 철 있어 또.
쟤 약간 컨셉 이상하게 잡는 것 같은데? 요즘에? 어떡하냐?
<laughs>
야, 내 철 빼갔어, 야!
누가 빼갔어?
요즘 제가 화를 못 참아.
<laughs> 야, 잠뜰.
<laughs> 예.
야, 내 철 내놔라.
<laughs>
아, 나, 아!
누가 빼갔어? 누가?
됐다.
야, 너 때문에 철 3개밖에 없잖아. 뭐 아무것도 못 만들어.
야, 비코나 여기 2개 넣어줄게. 비코나 2개 넣어줄게.
오케이.
고마워.
철 팝니다.
어?
30.
얼마요?
와, 철 부자, 철 부자. 와, 철 풀 세트 보소.
여기, 여기.
야, 아이,
엔테, 엔테 밑으로 일로 와.
혜태.
구워서 줘야지.
엔테, 엔테.
뒤로 와, 뒤로.
오, 야, 14개. 이게 뭐야?
<laughs>
야, 20초 남았어, 20초. 빨리, 빨리.
다가, 다가, 다가. 이을 준비, 이을 준비.
아, 나 칼이 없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가 어디 있어?
칼.
다가 어디 있어?
저기 있겠지. 뭐.
야, 칼 만들어줄게. 자, 다.
아니야, 가운데 있을 거야, 칼.
다가, 다가.
야, 잠뜰아, 우리 왜 이렇게 초라하냐?
다가.
오케이, 됐어, 됐어.
어?
다가 여기서 이어야 돼. 빨리 가야 돼.
야, 빨리 연결할 준비. 5초, 5초, 4초, 4초.
가자, 가자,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위에서 연결했네.
됐어, 됐어. 가자.
3초, 2초. 그렇지, 그렇지. 야, 다리 생긴다, 다리 생긴다. 다리 생긴다. 오케이.
자, 빨리 연결해, 연결해.
오, 빨리 연결해. 저기 센터로 가야 돼.
어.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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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우리는 여기 봐줄게.
이게.
오, 쟤네도 다 가고 있다. 야, 조심해, 조심해.
빨리, 빨리, 빨리.
야, 우리가 먼저 가.
빨리, 빨리, 빨리.
우리가 먼저 선취해야 돼, 선취.
빨리, 빨리.
얼마나 더 가야 돼?
빨리, 빨리.
어이!
잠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계속 가, 계속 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다 왔다, 다. 닭 조심해.
현대 도착했다, 현대 도착했다.
닭 조심해. 계단, 계단, 계단 만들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야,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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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조심해, 조심해. 떨어지지 마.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가져?
왜 안 가줘? 뭐야, 왜 안 가줘? 아, 여기 위에 막혀있잖아.
머리 돌, 머리 돌.
야, 이, 아이.
됐어, 옆에, 옆에, 옆에.
딴 데 안 왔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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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여기, 여기, 다이아, 다이아. 야, 죽여, 죽여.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 나 살려줘.
왜 죽어, 왜 죽어?
살려줘, 살려줘! 아, 나 죽었어!
죽였어? 어?
<laughs> 도망가야 돼, 도망가.
나 도망가. 야, 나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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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나 뒤에 쫓아오냐?
도망가.
나 죽었어.
야, 아니, 안 와, 안 와, 안 와, 형.
나 죽을 뻔했다. 야, 잠때리 떨어졌어.
야, 싸우다! 용감하게! 오예!
오, 나이스. 죽였어?
당연하지.
헉, 다이아 죽였어.
오, 나이스.
형, 빨리 와, 그러면 우리 좀.
나이스. 아니야, 우리 센터 도와주러 가야지.
잠깐만, 파밍 좀 하고요.
여기 2층에 있어.
어딨어?
닭 2층에 있어. 닭 2층에.
닭 2층에 닭 나왔어.
오!
나왔어, 나왔어. 우리 왔어.
여기 상자에 템 넣어놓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오케이. 아니야, 너 먹어, 너 먹어.
아니, 나 필요 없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줘. 나 모자밖에 없어.
나 신발만 있으면 돼, 신발.
여기 다이아 갑바.
어디, 어디?
자, 지금 아무도 안 와요. 자, 지금 아무도 안 와요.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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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먹었다.
어디요?
야, 그냥 템파밍해.
오.
아무도 안 와.
아, 신발, 신발.
없어, 없어.
나 뭐야, 나 모자밖에 없는데 모자가 안에 다 들어있네?
신발 여기 없었어.
철 3개가 있는데 이거 구울 걸 그랬나, 아까? 아. 일단은 피를 좀 채우고. 오, 좋아요. 이번 판 분위기 좋아. 야, 저기 막 싸우고 난리 났다.
그치? 싸워, 다이아 좀 도와주자, 도와주자.
우리 팀 싸운다. 우리 팀 싸운다.
저기, 도와주자.
도와줘, 여기 도와줘.
야, 다이아가 간다.
도와줘, 도와줘.
맨몸들이, 빠바바바바바.
어쭈, 어쭈, 어쭈.
빠바.
오, 너 사과 던져.
에헤헤헤. 다 도망가는데.
야, 우리 팀 도와줘. 우리 팀 도와줘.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죽여, 죽여, 죽여.
우리 팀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저쪽 우리 팀 진영인데?
야, 야, 우리 뭉쳐, 뭉쳐, 뭉쳐. 야, 일단 좀.
분위기 좋은데?
자, 갑니다. 오, 쌓는다.
아이.
거기 많아. 사람 많아.
아, 이게 활이 없네, 활이 없네. 괜찮아, 괜찮아.
저기 뒤에, 저기 뒤에.
냅둬.
야, 뒤에, 뒤에, 뒤에.
다이아검, 다이아검.
어디, 어디?
어디?
뒤에, 뒤에, 형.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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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죽여, 죽여, 죽여. 다이아검. 아무것도 없어. 방어가 없어. 아, 나이스.
오케이.
죽였고요.
오케이.
야, 다이아검, 다이아검. 여기, 여기.
야, TNT 설치한.
아, 내가 못 먹었네?
다이아, 나, 비코나 다이아고.
나 다이아검 있어.
야, 이거 TNT 쏘는 애 있네?
다리 부셔졌어, 다리 부셔졌어.
야, 일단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오케이.
오케이.
그치? 아, 여기 위에 한 명 이거 보소. 아, 이거 불쌍하신 분이네, 저분. 저분 마지막에 죽이자. 야, 야, 썰러 가, 썰러 가. 야, 야, 근데 레드 7명이야, 레드 7명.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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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죽여, 죽여, 레드 죽여, 거기.
오케이. 이쪽 이분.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여, 죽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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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몸 좀 사려야겠다, 나.
이분들 템 하고 있구먼.
다가, 다가 사려! 다굴 당하면 죽어.
야, 닭 떨어졌어.
죽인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야, 후퇴, 후퇴. 야, 후퇴. 아, 나 진짜.
후대,
왜 그래, 왜 그래.
바보냐고 왜 떨어지냐고.
아, 나.
누가, 그렇게 계속 싸우래. 뭐야, 너, 야.
아, 이거 사과 던져서 떨어뜨릴 수 있겠다.
사과 대전할래?
사과 아파. 야, 사과 맞아 죽을 뻔했어.
야, 사과 데미지 있어.
야, 사과 맞아 죽을 뻔했어. 아, 야, 도망가.
형 뒤에.
야, 도망가.
싸워, 싸워, 싸워.
야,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얘밖에 없는데? 뭐야, 얘 핵인데? 뭐야, 뭐야?
야야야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얘 뭐야?
핵인가?
야, 멀리서 또 때.
망했다, 망했다.
뭐야, 얘 왜 이래? 오, 죽였다, 죽였다. 오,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템 다 먹어, 템 다 먹어, 템 다 먹어.
야, 짱 야.
다이아 있다, 여기 형. 다이아.
어?
주변에 없어.
다이아 있어.
다이아 먹어, 빨리 다.
다이아 2개 있어. 아, 신발 있다.
자, 또.
어, 나이스. 신발 먹었고요. 다이아 2개. 여기, 여기, 여기 다이아검. 여기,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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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드시라고요. 요거 드세요. 요거 드시라고요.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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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있다고, 있다고? 아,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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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아, 그래, 그래. 아, 있네, 있네. <laughs>
<laughs>
아, 있다고 말한 거였구나.
자, 지금 레드만 4명이고 다 2명이야.
야, 레드 4명이야. 일단 나 올라가서 좀 숨어야겠다, 이거. 피 좀 채워야겠다.
이제 계속 광질하고 있어.
레드 가운데서 템 파밍 하는데 옷이 없어.
계속 광질하고 있어.
아, 그래?
가.
어, 진짜?
거기 왜 올라가?
어, 나 피가 2칸밖에 없어가지고. 피 채우려고.
안 차?
어, 여기 되게 늦게 차네? 일단은 좀 살고 봐요. 여기 좀 안정적으로 해야겠어. 피를 좀 채우고 가죠. 어, 여기 숨어있자, 여기 일단. <laughs> 일단 이렇게 좀 있자.
응. 레드도 3명 남았다.
아, 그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좀 상황 좀 봐요. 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응. 아까 그 사과 던지던 사람 내려왔어.
아, 그래? 어, 내려왔네?
그러네.
네, 저 사람 뭐 아무것도 없어. 야, 근데 막 진짜 센 애들이 있어. 템을 안 가지고 있는데.
응.
그게 직업에 따라 좀 그런 거 아닐까?
직업 같아.
그럴 수도 있어.
어, 칼 들고 있는 직업이 좀 데미지가 센가?
짱 아프던데.
그럴 수도 있어.
어?
심심이님 좀 필세신데? 설마?
아니야, 아니야.
형 죽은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껏 피 채웠는데 <laughs> 다시 떨어졌어.
에이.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저기 사과 던진다.
사과 던진다.
몇 칸이요?
여기 뭐야? 안 돼, 안 돼. 피 채워야 돼.
자, 난리 난다, 난리 나.
갔어, 갔어, 갔어.
왔어, 왔어? 저기요. 저기, 조심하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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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조심하세요.
여기 사과 던져. 여기 사과 던져. <laughs> 야, 이게 사과 이거 원거리 공격하는 거네 이거.
오.
아, 이 사과 공격템이었구나.
<laughs> 그러네.
먹는 거 아니었어.
여기 물속에 사과 많어.
<laughs>
아, 몰라. 아니 어쩐지 사과 맞는데 막 데미지가 많이 달더라고.
응, 응,
<laughs>
어, 사과 맞았다.
응, 응.
사과. <laughs> 여기요.
죽겠다.
여기요. 사과 그만 던지세요. 사과 나 다 던졌다. 야.
저기 뒤에 많아, 뒤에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죽여, 죽여.
사과 던져, 사과.
죽여, 죽여. 사과, 잠깐만. 여기요. 사과 없죠 이제? 사과 없다. 다이아검, 다이아검.
<laughs> 안 돼.
죽여, 죽여. 왜 이렇게 안 죽어? 죽였다. Nice, nice, nice.
이렇게.
오, 잡았어.
Nice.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끝.
잠깐만, 잠깐만. 사과 좀 먹죠.
피 채우고 그거 버섯 스튜 없어? 버섯 스튜?
아, 버섯 스튜? 없어, 없어. 있나?
부러진 데 많을걸, 부러진 데?
없네.
우리 땅에 가서 만들어.
그래? 이분 뭐야?
우리 땅에 버섯 짱 많아.
이거 우리 편이지? 이분 우리 편. 우리 편에 버섯이 많다고? 아, 버섯 스튜 만들라고?
응.
갈색 버섯 있네.
아, 근데 갈색 버섯 있네?
있어.
여기 많아.
만들어야 되나?
응. 그거 재생 그거 먹고 싸워.
아, 그래?
응.
쟤네도?
응.
재생 있잖아.
아, 그래?
방금 그 사람도 안 죽은 거 재생이었어.
아, 그렇구나. 이거 안 캐지냐, 왜 근데?
밑에 있잖아, 밑에.
어디? 아, 땅에 박혀있는 거?
땅에 박혀있어, 땅에. 여기 죽은 템에 보면 그릇 많잖아, 여기.
뭐야. 우리 편이지?
<laughs> 잘 쫓아다닌다, 저분이.
그릇 어딨나?
여기 많아, 여기 시체에 있어, 여기.
어디?
그 옆에요.
코앞에 시체.
옆에요?
여기.
어디요?
여기.
석탄이랑 칼이랑 뭉쳐있는데요.
<laughs> 니네는 여기.
석탄 칼.
어?
아니, cobblestone 여기 박혀.
여기?
으아!
Cobblestone 박혀있는 거 옆에, 이씨.
아, 그거 버렸잖아.
으아! 눈이 없나봐.
야, 누구 <laughs> 오는지 빨리.
눈이 없나봐.
아, 눈 있거든요?
<laughs>
어디, 안 보여. 아, 나.
아, 여기 cobblestone 박혀있는 거 옆에.
눈이 없나봐.
형 바로 뒤에 있었잖아. <laughs>
눈이 없어.
그냥 나무 캐 그냥.
그릇이 어딨냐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왜 거기 있잖아. 와.
아.
아, 진짜 암 걸릴 것 같아, 진짜.
형 진짜 방금 거 좀 너무했어 형.
<laughs> 야, 하지 마라. 어?
아니면 여기 나무 캐서 만들면 되잖아, 바보야.
아, 알았어.
맞아, 바보야.
바보라니. 아, 그래, 우리 편, 우리 편. 든든하다, 든든하다. 든든해, 든든해.
형 보디가드인데?
빨리, 빨리 만들자. 버섯 스프를 만들게요. 오케이, 하나.
딴 팀 뭐하고 있나 정찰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린팀 다 죽었고, 심심이님은 지금 광지래.
아, 그래?
이분도 템이 좋아.
다 둘둘둘이야.
아, 그래? 여기 일로 오세요.
빨간 팀 2명이잖아.
아, 그러네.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오, 들어가나요?
안녕하세요!
오! 오!
Nice, nice! Nice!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다 죽였어!
와, 두 명 죽였어.
나이스!
대박.
오.
나이스! 좋아. 이거지, 이거지.
역시 재생의 힘.
이거지, 클래스지. 오케이. 버섯 스프 또 만들어요. 야, 재생 좋다, 재생.
재생 짱 좋아.
그거 먹고 싸워, 먹고 싸워.
재생 짱 좋네.
그리고 두 명 어딨냐면 가운데 숨어 있거든 지금?
아, 그래?
무서워서?
아, 저 가운데 두 명 있네.
오케이, 버섯 스프.
드디어 이길 수 있어.
야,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드디어 한 판 이기는 건가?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첫승, 첫우승.
어딨지?
중앙에, 중앙.
중앙?
저기 중앙 탑.
아니 버섯 스튜 많이 만들어.
일단은 좀 확실히 하자. 버섯 스튜에 재생 버프가 있어요.
<laughs> 이 사람이 버섯 같이 캐준다. 짱 착해.
하나 더 만들어요. 두 개, 두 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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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갈 거야?
두 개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가져, 가져. 이분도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 이거 하나 먹어. 나 먹어버렸다! 야, 준다는 게 먹어버렸다!
에휴.
에휴.
<laughs>
<laughs> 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에휴.
에이.
아이, 죄송합니다. 준다는 게 우클릭했네.
그냥 가.
그래, 그래.
애들이 싸우라고 난린데?
짠. 알겠습니다. 금방 싸울게요. 지금. 그럴 때 아니라고요, 지금. 여기도 있다. 하나 더 만들어야지. 뭐야? 왜 자꾸 먹어지냐, 이거?
응, 간다. 그쪽으로 간다.
어디, 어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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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온다. <laughs> 사과 던지신.
아니, 이게 먹어지네. 좌클릭해도 먹어지네, 이거. 아, 이거 조심해야 되네, 이거.
먹어줘. 무조건 먹어줘.
우클릭한다고만 먹어지는 게 아니네. 알았어. 가져, 가져. 갑시다, 갑시다.
조심해.
Let's go!
갑시다, 갑시다.
<clears throat>
조심해.
사과 견제, 사과 견제.
오케이.
죽여, 죽여, 죽여.
사과, 사과, 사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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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죽여, 죽여, 죽여.
오, 오.
죽여, 죽여. 나이스,
오, 이겼어.
나이스.
죽였어. 나이스, 죽였어. 나이스, 마지막, 마지막. 가세요. Nice.
나이스.
Nice. 야, 봤냐? 야. 클라스, 클라스. 야, 이거지, 이거지. GG, GG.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지.
캐리했다. 아, 캐리했다.
돌아쓰지, 돌아쓰지.
아, 캐리 쩔었다.
어? 야, 좋아, 좋다,
아, 캐리했다.
아, 캐리 쩔었네.
좋다. 좋다, 좋다. 어? 야, 재밌네, 재밌네.
재밌다, 이거.
재밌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마인플렉스 서버에 있는 더 브릿지스라고 하는 네 팀으로 나뉘어서 경쟁을 하는 PVP형 미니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서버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릴 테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만 뿅! 뿅!